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딸기 챌린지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어, 게임 스트리머 겸 유튜버를 하고 계신 지피님께 딸기 챌린지를 이어받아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키로의 비공개 보스를 포함한 모든 보스를 알아볼 텐데요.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남양주 딸기축제 현장입니다. 지금 주차장에 차를 대고 나왔는데요. 얼른 축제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고싱! 봐봐. 이거 이거다 이거. 우와, 이거 딸기 비빔밥인가 봐. 사람 진짜 많다. 와, 지금 축제 현장으로 들어왔는데 사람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후기에는 그렇게 많이 없다고 했거든요. 네, 어제 토요일이고 오늘 일요일 둘째 날인데 사람 진짜 많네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짠! 이런 행사장에서는 당연히 현금이 있어야겠죠? 하지만 미처 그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다행히 운 좋게 지갑에 만 이천 원이 있더라고요. 뜻하지 않게 시작된 만원의 행복. 아, 잔돈까지 하면 만 삼천 원이네요. 자, 그럼 고고싱 해봅시다.
어, 이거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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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핑크색 딸기 가래떡. 색은 너무 이쁘지만 일단 지금은 목이 마르니 패스하겠습니다. 딸기 슬러시와 유기농 딸기잼도 팔고 있고 딸기와 조금 관련이 없어 보이는 소품들도 보이네요.
이거 뭐야? 딸기 퐁듀? 오, 이거 맛있겠다. 헐, 헐, 헐. 딸기 모짜렐라 핫도그래.
이렇게 설치된 무대 위에서 노래자랑도 열렸어요.
그 앞에 잔디광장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둘러보다가 드디어 첫 메뉴를 골랐습니다. 천 원짜리 두 장과 잔돈을 합쳐 삼천 원으로 바로 딸기 에이드를 사 먹을 거예요. 아, 그런데 딸기 에이드가 지금 안 된다고 하네요. 어쩔 수 없이 고민하다가 청포도 에이드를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청포도 에이드에 청포도 조각이 잔뜩 들어있어요. 어, 저기 빈백 있다. 빈백. 저기 가보자. 이렇게 잔디밭 곳곳에 빈백을 놓아두어서 사람들이 편하게 쉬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약간 사람은 많지만 뒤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서 그렇게 막 복잡복잡하고 막 좁은 느낌은 안 들어요.
지나가는데 시선을 잡아끈 다음 메뉴. 바로 유기농 딸기 우유입니다. 딸기가 듬뿍 올라가는 저 비주얼. 아무 데서나 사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지갑을 열었어요. 한정된 예산에서 거금 육천 원은 매우 큰 돈이지만 비주얼에 홀려버렸답니다.
딸기 우유 샀는데 이제 사천 원 남았어요. 거금 만 원짜리를 헐었습니다.
어, 이거 보세요. 빨대가 하트예요. 짠! 딸기 우유. 뭐야, 청포도에도 벌써 다 먹었어? 나는?
이거 안 줘?
<laughs> 그게 어디서 한 입은 줘야 돼, 솔직히 인간적으로.
근데 오빠, 과연 딸기 라떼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옳은 선택이었을까?
응? 어.
여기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달라.
와플 먹자고?
와플 먹을래, 컵케이크 먹을래?
일단 찹쌀떡은 아니고 와플?
와플 컵케이크 어떤 거?
컵케이크는 뭔데?
저렇게 컵케이크처럼 나가네.
어, 컵케이크도 맛있겠다.
근데 와플이 더 맛있어 보여. 듬뿍듬뿍 발라주잖아 지금.
아, 와플 그러네? 와플 먹을까?
와플도 나와 보이네?
그렇, 어.
판매 없어. 이제 저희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이거 네.
고맙습니다. 헐.
너무 늦게 왔나?
헐, 와플 먹는 거예요?
예.
나
저희 와플은 끝났습니다. 네.
컵케이크 먹지 뭐. 기다려, 기다려, 지우 기다려.
그래, 컵케이크 먹자.
음.
컵케이크는 잠깐 지금 여기 해드릴게요.
아, 위에, 아, 막혀있구나.
예, 막혀 있어요.
어쩔 수 없지.
야, 열어.
어.
됐어.
꽂아?
응, 꽂아.
와, 컵케이크 진짜 만화에서 튀어나온 비주얼이죠.
짠! 컵케이크까지 샀어요. 남은 돈은 단돈 천 원인데 천 원으로는 아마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 컵케이크랑 라떼랑 청포도 에이드 이렇게 질렀습니다. 음, 생크림 맛있다.
아,
어, 근데 가성비 가격 좀 비싸긴 했는데 딸기가 이만큼 들어있어. 딸기가 이만큼 들어있어서 괜찮나? 응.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음, 대박. 뭐야? 되게 조그만 딸기인데 진짜 달아.
음, 침은 흘리지 말고.
<laughs> 어, 여기서 사물놀이 공연하나 보다.
오후 세 시가 되니까 축제가 거의 끝났어요. 근데 또 지금 이렇게 잔디밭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여유로운 피크닉을 즐기고 있더라고요. 저희도 여기 뒤에서 조금 더 놀다가 들어가 볼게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인사해줘.
딱 그럼 다음 영상은 요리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히든테이블님입니다. 멋있는 영상 편집으로 재미있게 다양한 쿠킹 레시피를 알려주시는데요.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모두 see you!